친구들 오늘 무슨 주일이에요? 따라해볼게요. 어린이 주일. 어린이 주일은 왜 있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어린이 주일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배워볼 사람만 아멘. 자, 우리 요송으로 한번 우리 말씀 시작해 볼게요. 준비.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아멘.
자, 우리 멋지고 신나게 한 번 더. 다 이제 암송한 것 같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아멘.
자, 우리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아직도 못 외운 사람 없지요? 다 암송했지요? 와, 멋지다, 멋지다. 자, 우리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배우는 날이에요. 자, 따라해 볼게요. 믿음. 자, 우리 믿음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배우는 날인데 오늘 말씀은 뭔지 한번 따라해 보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있을 때 맛있는 게 있으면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만 맛있는 거 다 먹고 우리 친구들은 안 주시지요? 아니에요? 맛있는 거 있으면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주세요? 그래요. 우리 안 줘요? <laughs> 어, 우리 친구들을 집에 맛있는 게 있거나 좋은 게 있으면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기억했다가, 아, 우리 아들 어린이집 갔다 오면 이거 줘야 되겠다 하고 엄마가 딱 남겨놓으시고, 아, 우리 딸 이거 좋아하는데 맛있는 아이스크림 생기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따가 유치원 갔다 오면 줘야 되겠다 하고 딱 주시지요.
어, 그러죠, 그러죠. 안 주실 때는 안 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laughs> 자, 근데 오, 하나님한테도 이렇게 좋은 것을 다 주고 싶은 아들이 딱 한 명 있었대요. 자, 하나님한테 딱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은 누구일까요? 누구예요? 우리 지지난번에 다 같이 예수님 마음에 모셔드렸어요? 안 모셔드렸어요? 그지요? 예수님 마음에 다 초대했지요? 예수님 잘 계세요? 하고 물어볼까요? 안 물어볼까요? <laughs> 마음에 계세요? 안 계세요? 계시지요. 그런데 오, 이 예수님은요, 지금 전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한테 딱 한 명 있는 아들이었어요. 그러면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좋은 거를 예수님한테 주었을까요? 안 주었을까요? 주었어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주신 게 뭔지 두 가지 배워볼 거야. 첫 번째는 따라해 볼게요. 생명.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탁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하나님, 저 이제부터 예수님 믿고 싶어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래요 하는 친구들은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모든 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없어지고, 그렇지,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 믿는 친구들은 이제 예수님이랑 같이 영원히 행복하게 어디 가서 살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도 성령님, 예수님이 모시고 온 성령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주시는 분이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어, 예수님 믿을래요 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도 누구를 생각하면, 예수님을 생각하면 이길 수 있게 예수님이 성령님과 함께 도와주신대. 그런데 두 번째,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또 주신 게 있어요. 생명도 주셨는데 예수님, 예수님한테 뭘 주셨냐면은 심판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셨어요. 자, 여러분, 심판 어렵지요? 따라해볼까요? 심판. 심판은 뭐냐면 경기할 때 어? 거기 반칙이에요. 반칙한 선수 나가세요. 옐로우 카드도 주고 레드 카드도 주고 노란 카드 빨간 카드도 막 주고, 그지요? 거기 그렇게 벌점이에요. 규칙 어기면 벌점도 주고, 그지요? 심판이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는 심판은 그게 아니라 더 커다란 심판이야. 어떤 심판이냐면 자, 우리 두 번째 그림 볼까요? 이게 두 번째 그림이에요. 자, 길이 두 갈래 길로 갈라지기 전에 심판을 받는데요. 오! 어디로 가는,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 길은 하나님한테로 가는 거야. 자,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천국에 계세요. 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이랑 영원히 떨어져서 사는 곳이 어디예요? 자, 이 가운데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심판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셨어. 그 예수님이 딱 보고서 어, 천국, 그럼 천국 가는 거야. 너는 지옥, 그러면 지옥 가는 거야. 자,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은 다 어디 가야 되겠어요? 혹시 지옥 가고 싶은 사람 있어요? <laughs> 깜짝이야. 아, 지옥 가고 싶은 사람 없어요. 전부 다 천국 가고 싶지요? 맞아요. 아까 일부 친구 중에도 동생 친구가 잘 이해를 못했나 봐. 저 지옥 가고 싶어요. 근데 다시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왜? 지옥은 하나님도 안 계시고 예수님도 안 계시고 성령님도 안 계시고 대신에 누가 있어요? 맞아요. 사단 마귀가 있는 곳이니까 우리 친구들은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자, 얘들아, 그러면 예수님이 저 심판하실 때 너는 천국, 너는 지옥 할 때 뭘 보고 천국과 지옥을 심판하실까? 어? 착한 일을 많이 했나? 얼굴이 예쁜가? 그러면 공부를 많이 했나? 공부를 많이 했나? 기도를 많이 했나? 하, 여기 지금 앞에 앉아있는 멋진 친구가 정답을 말했어요. 누구를 믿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를 두 글자로 믿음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나 믿으면 돼요, 안 돼요? 오, 누구를 믿어야 돼요? 예수님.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그 마음에 믿음이 있나 없나, 아까 전도사님이 예수님 계신가 한번 보라 그랬지요. 왜 그랬냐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이 보시고, 아, 은찬이가 막 열심히 보고 있어. 아, 그렇게 보면 안 보여요. 그지요? 예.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우리 지난 시간에 다 배웠잖아. 그지? 헌금 드리는 모습을 보고 어, 저 친구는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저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는구나. 엄마 아빠 말씀에 잘 순종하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구나 하는 걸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우리 친구들의 행동을 보고 그 마음의 믿음을 알 수 있는 거야. 지금 믿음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예수님 눈에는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인대요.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이 입으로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해볼게요. 하나님, 저는 예수님 믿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어, 왜냐하면 이렇게 입술로 하나님한테 말하면 하나님이 오, 우리 사랑의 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 예수님이랑 함께 살고 싶구나, 성령님이랑 함께 살고 싶구나 하고 하나님이 선물로 믿음을 주신대요. 나 믿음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이런다고 줄까요? 안 줄까요? 안 줘요. 믿음은 아무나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누가면 누구만 줄 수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의 아빠인 하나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오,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하나님 저 예수님 믿고 싶으니까 저한테 꼭 믿음 주세요 하는 친구들한테만 하나님이 마음에 쏙쏙 넣어준대요. 전도사님, 저도요 마음에 예수님 믿는 믿음 가지고 생명의 부활로 나중에 하나님이랑 영원히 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만 박수 세 번 쳐볼까? 박수 두 번 쳐볼까? 박수 한 번 쳐볼까? 그렇지요. 이따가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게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저 뒤에 있는 바톤 하나만 줘보실래요? 네. 제 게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자, 아니 줄다리기가 아니라 우리가 장애물 게임을 할 거야. 그런데 게임할 때 뭐가 있어야 돼? 바톤이 있어야 돼. 이 바톤에 뭐라고 써놨냐 전도사님이? 따라해볼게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서 어, 어, 달려가서 누구 만날 때까지? 어, 하나님 만날 때까지 가는 거야. 우리 천국 갈 때까지. 그 전에는 이 믿음을 내려놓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게임할 때는 이 바톤을 가지고 끝까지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는 맛있는 거 먹는 게임이지만, 그렇지, 여기서 맛있는 거 먹는 게임이지만 우리가 이제 우리 친구들 여섯 살, 일곱 살, 이십 살, 삼십 살 전도사님처럼 더 많아지면 그때까지 믿음 내려놓으면 돼요, 안 돼요? 믿음 꼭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믿음 꼭 가지고 갈 친구들만 아멘. 자, 우리 그러면 믿음 꼭 가지고 갈 친구들 우리 기도하자. 무릎을 두 손은 두 눈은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지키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